할렐루야. 2022년도 1월 28일 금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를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네 함께 찬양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시간 요한복음 8장 21절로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니 하니 그가 자결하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하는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요한복음 8장에서는 예수님 스스로가 어떤 분이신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사역할 때 한 교회에서 노숙자가 찾아와 스스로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라고 주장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제 지갑을 내어놓으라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교회의 주인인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주인이기에 저의 지갑도 그 부분의 것이라고 저에게 말하며 10,000원만 달라고, 다 자기의 것이지만 10,000원만 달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가난하고 힘드신 분들, 노숙인들을 도울 수 있지만 그렇게 도우면 이분들이 술을 드시기 때문에 더 악한 것에 빠지기에 저는 그분들에게 돈을 드리지 않고 식사를 대접하고 또 목욕탕에 가서 목욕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분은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는 지옥에 간다, 막 이렇게 저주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그분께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습니다. 나는 너 같은 아들을 둔 적이 없다. 예, 나는 하나님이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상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그냥 가버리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본인보다 더 미친 것 같으니 아마 조용히 자리를 떴지 않아 이런 생각이 됩니다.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을 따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의 생각으로, 내 머릿속에서, 그리고 혹은 사람들의 여론으로 예수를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과 잘못된 생각들, 곧 착각으로 예수님 앞에 섰지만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했던, 그리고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진리를 깨닫지 못했던 유대인들을 반면교사 삼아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진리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고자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그 어떤 사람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분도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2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는 곳에 그들이 못 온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 이유에 대하여 죄 가운데서 그들이 죽을 것이라고, 죄 가운데서 그들이 온전하지 못하게 사망에 이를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대부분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을 살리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왜 이렇게 저주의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왜 이렇게 사람들에 대하여, 특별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하여 그들의 것들을 정죄하며 그들을 대하여 원망하는 듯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죄 아래서 정말 허물로 인하여 죽었던 그들에 대하여 그것들을 먼저 깨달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보면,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속에 주는 것은 뭡니까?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상태의 사람에게 내려오신 그 낮아짐, 그 낮아짐을 믿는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그래서 내 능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그래서 반드시 중보가 되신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어떤 것도, 어떤 분도, 어떤 사람도, 어떤 존재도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님을 인식하고 그 말씀 가운데 온전함으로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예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그 예수님은 어느 곳에 계십니까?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도 계시지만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2장 8, 9절 말씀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오사 자기를 낮추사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신다면, 예수님과 함께하기 원하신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그 낮아지심을 기억하십시오. 죄로 인하여 죽어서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죄로 인하여 죽어서 어떤 것도 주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인정하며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 삶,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면 높은 자리, 나에게 어떤 대가를 주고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지 말고요. 낮아지고 철저히 예수님의 닮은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을 시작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내려갈 수 있는 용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 때문에 꿇지 않던 무릎을 예수님 때문에 꿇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시하고 다른 이들을 멸시하던 내 삶이 존중함으로 섬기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닮아서 정말 예수님이 낮아지셨던 것 기억하며 우리도 그 예수님처럼 낮아지려고 할 수 있는, 높아지려고 할 때 좌절하고 떨어지고 낭망할 수밖에 없지만 낮아지려고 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높이시며 세우신다라는 것. 오늘도 예수님 만나기 원하는 여러분들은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약한 자들 속에 나아가 주님의 뜻대로 낮아지며 섬기며 베푸는 일들 하길. 오늘 만남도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과의 만남뿐만 아니라 내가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연락하시고 그들에게 문자 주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죄인들을 바꾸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의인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의 잘못은 자신들이 혈통과 율법 준수에 의하여 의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나 십자가 보혈, 그리고 예수님, 율법의 완성이신 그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일을 합니까? 오늘 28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가 들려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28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들을 말하는 줄 앎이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 앞에 서 있지만, 그들은 예수님 앞에 있었지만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 알지 못했고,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 끔찍한 일을 주님께서는 어떻게 바꾸셨습니까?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을 위하여 낮아지시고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며 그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에 우리가 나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유대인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유대인들이 닮지 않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무엇입니까? 예수님 앞에 서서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지만 예수가 구주가 아닌, 그리고 오히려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모습, 그것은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나의 죄 때문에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나의 죄 때문에 예수가 죽음을 당하시고 정말 광야의 뱀과 같이 나를 살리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높이 달리서 죽으셨다는 것, 이걸 기억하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가 내게 복을 주는 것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하여 죽었던 나를 살리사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십자가를 기억하며 내가 예수를 죽인 것으로 정말 죄책감과 책망으로 끝나지 않고 내 삶을 새롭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삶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인정하는 삶에서 내가 죄인이지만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일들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나오는 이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오늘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다른 사람, 바리새인이 죽인 것이 아니라 내가 죽였음을 기억하며 내 삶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이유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로 내 일을 만들어가고 있고 내 직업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돌아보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다를 넘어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엇이든지 하는, 먹는 일도 숨쉬는 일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리새인들 앞에서 스스로 죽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죽음에 대한 예고뿐만 아니라 그 사랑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가장 큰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가 낮아지셨으니 우리도 낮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하기보다 들어주시고요, 높아지려고 하기보다는 낮아지시고 지극히 작은 자 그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시는 연약한 자들, 부족한 자들, 내게 어떤 도움도 줄 수 없는 그런 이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의 것들을 헌신하는 삶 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를 죽였음을 기억하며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한탄만 하지 마시고요. 그 한탄이 삶에서 변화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내 꿈도 내 생각도 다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이런 위대한 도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찬양은 여러분, 세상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나의 힘으론 그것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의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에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우리 목소리 높여 주위를 둘러보며 아무도 없는데 믿음의 눈을 들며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네.
사망과
어둠의 권세
지신 예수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주님 그렇습니다. 전쟁은 주님께 속하였습니다. 우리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의 손 들고 고백합시다. 주님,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아멘. 손을 들고 찬양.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승리케 하심을 믿으며 주님 앞에 순종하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치룰 영적 전쟁 가운데 높은 자리를 내려놓고 낮은 자리로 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내가 기뻐하는 일보다 그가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할 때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며 이기게 하십니다. 또 가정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 가정을 공격합니다.
거룩을 사라지게 하고 순결을 사라지게 하고 온갖 거짓말로 가정을 공격하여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때에 이 가정이 물댄 동산 마르지 아니하는 예배의 처소될 수 있도록, 서로 사랑하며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환우가 있는 가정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주님께서 보내시는 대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곳에 설 수 있도록 더 낮아지며 헌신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속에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